스위스 에이디아이사와 웰텍의 합작 기술에 의해 개발된 폴리폴드는 정교하면서도 심플한 특유의 스위스 기술이 적용된 종이 접지기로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유럽으로 수출되는 최고의 제품입니다. 다른 제품들과 달리 하나의 유니트에서 두 가지의 접지 위치 설정이 가능하게 설계되어 어떠한 제품보다도 편리하게 접지 위치를 설정할 수 있으며 접지 드럼을 쉽게 개방할 수 있어 유지보수가 매우 편리합니다. 하나의 작은 접지 드럼에서 우편 작업을 위해 필요한 C접지, V접지, G접지, 더블 접지, 윈도우형 접지 등의 접을 수 있는 모든 모양의 접지가 지원됩니다. 기존의 접지기에 비해 탁월하게 감소된 동작 소음은 사무실 작업에서 더욱 돋보입니다. 부담없는 동작 소음으로 이젠 별도의 룸에서 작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접지 트레이를 그림과 같이 접을 수 있도록 컴팩트하게 디자인되어 좁은 사무실에서 더욱 진가를 발휘해줍니다.